안녕하세요. 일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일 블럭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삼육억보다 이십팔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육억보다 이십칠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육억보다 이십칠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식사동 일산자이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억보다 이십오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일 블럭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삼육억보다 이십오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중산 일 단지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육억보다 이십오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이억보다 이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 숲속 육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팔사억보다 이십삼 점 사칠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 숲속 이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사억보다 이십삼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일산 센트럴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칠억보다 이십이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육억보다 이십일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육억보다 이십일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육억보다 이십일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 숲속 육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삼오억보다 이십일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두동 강촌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이이억보다 이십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숲속 구 단지 성원상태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팔억보다 이십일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성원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팔억보다 이십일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숲속 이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사억보다 이십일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숲속 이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사억보다 이십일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숲속 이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사억보다 이십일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숲속 이 단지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사억보다 이십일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성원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일억보다 이십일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센트럴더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팔억보다 이십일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 일산 풍동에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이이억보다 이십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이 블럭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오일억보다 이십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이 블럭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오일억보다 이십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백석동 일산 요진 아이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팔 점 구일억보다 이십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일산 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억보다 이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산동 하늘 오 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이억보다 십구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동 성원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구억보다 십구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